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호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국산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환경규제 걸리지 않고요. 사륜구동 가능하면서 저렴한 에스유브이 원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쌍용의 슈퍼렉스턴, 슈퍼렉스턴 삼백만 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이 이천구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쌍용 슈퍼렉스턴 알엑스 식스 사륜 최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쌍용의 이제 슈퍼렉스턴이요. 가격대는 이제 삼백만 원대로 준비를 했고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차량이지만 이 사륜구동이 필요로 하는 분들 사이에서는 요즘에 저렴한 금액대로 환경규제에 걸리지 않으면서 차량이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진 모델 중에 한 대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으로 디피에프라고 하죠. 매연 저감 장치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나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제약 없이 전국 어디든 운행을 할 수 있는 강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가격 대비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현재 주행거리가 십만 초반대에서 짱짱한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잘 알려진 것처럼 힘 좋고요, 넓고요, 그러면서 최고급형 옵션도 많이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삼백구십, 삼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이 쌍용의 이제 체어맨 시리즈에서 영감을 얻은 디자인이죠. H와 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비슷해요. 헤드램프의 디자인부터 본넷 디자인까지 체어맨 시리즈의 이 디자인을 에스유브이로 끌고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디자인 지금 봐도 나쁘지 않은 디자인이고요. 자, 옵션 설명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라이트 투명도 괜찮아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이 차량이 투톤 나오는 차량도 있고 원톤 나오는 차량도 있어요. 오늘 저희는 원톤으로 준비를 했어요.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사이드 스텝 만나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순정 선루프, 그 옆으로 보시면은 루프 바까지 최고급형이기 때문에 옵션은 정말 많이 올라가 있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에서 아무래도 이제 중형급 이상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길이감이 꽤 있어요. 하지만 문콕이 조그마한 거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처 데미지는 볼 수가 없고, 알엑스 식스라고 순정 레터링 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디피에프라는 레터링 보이시겠지만 설명드린 것처럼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 사륜구동 에스유브이예요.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칠 인승까지 가능한 모델이에요. 일 열, 이 열, 삼 열까지 칠 인승 이 시트가 올라가는 차량이고, 만약에 지금처럼 뭐 시트 접어놓고선 적재 공간으로 사용을 하겠다, 그럼 차량의 사이즈가 또 중형급 이상이다 보니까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한두 개 정도만 있고요. 가격 대비 외관 컨디션은 그리 나쁜 편은 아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렉스턴 요즘에 이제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에다가 일단 짐 많이 실으시는 분들, 그리고 뭐 내가 산간 오지에 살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름철이든 겨울철이든 사륜구동 에스유브이는 이제 필수적으로 한 대씩 있어야 되거든요. 사륜구동 들어가는 에스유브이들이 대부분 비싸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이 차량 많이 보시고요. 취미활동, 뭐 낚시라든가 캠핑 이런 용도로도 사륜이 들어가다 보니까 많이들 선택을 하고 계세요. 삼백만 원대로 이 정도 주행거리, 이 정도 컨디션, 이 정도 옵션의 렉스턴이 사륜으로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늘도 빠른 결정을 부탁을 드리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메모리 시트까지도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일, 이, 삼 단 그리고 전동 시트 보실 수가 있고, 살짝 아쉬운 게 시트가 찢어진 건 아닌데 살짝 해져 있어요. 뭐 이 부분은 제가 미리 고지를 드리고요. 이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죠. 들어가죠. 이륜, 사륜 하이, 사륜 로우. 언제 어떤 길이든 편하게 이 버튼을 통해서 움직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으로 순정 썬루프, 앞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상단 거치식으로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 있고요. 밑에서 순정 미디어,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이 오 단씩 올라가는 모델이에요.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리모컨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육백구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은 이 렉스턴이라고 하는 모델 자체가 중형급 이상의 이제 준대형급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리고 신차 판매 가격도 굉장히 고가였던 라인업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가격이 정말 저렴하거든요. 어, 불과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오백 이하에서 나오는 에스유브이가 사륜이 들어가는 경우도 거의 없었고요. 만약에 그 가격대에 차가 나왔다 그러면 대부분 환경 규제에 걸리기 때문에 그 가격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더 커졌고 사륜 가능해졌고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으면서 지금 가격이 오백이 안 하잖아요. 삼백만 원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여러 방면으로 사용을 하시려고 이 차량 요즘에 많이 보시는데, 어, 또 이제 인기가 치솟는 만큼 매물이 굉장히 빨리 빠지고 있는 추세예요.
오늘 이런 모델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원하셨던 분들은 오늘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공간성, 성능, 거기에다가 옵션까지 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어요. 근데 환경 규제에도 걸리지 않는 삼백만 원대 에스유브이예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쌍용의 슈퍼 렉스턴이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자, 일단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사륜이죠. 이 사륜이 가능한 에스유브이와 이륜구동 에스유브이의 이 성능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의 차이다. 이 정도 얘기가 있을 만큼 이 사륜이 들어간 차량들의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차가 비싼 거예요. 오늘 비싼 가격이 아니고요. 마음만 먹으면 구매가 가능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원하셨던 분들 빠른 연락을 부탁을 드리고요. 차량 가격은 삼백구십, 삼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장입니다.